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이고 배야, 창자가 뒤틀려서 견딜 수 없구나. 아이고 가슴이야, 심장이 몹시 뛰어서 잠자코 있을 수가 없구나. 나팔 소리가 들려오고 전쟁의 함성이 들려온다. 재난에 재난이 꼬리를 물고 일어난다. 온 나라가 황무지가 된다. 혼련이 나의 천막집도 무너지고 순식간에 나의 장막집도 찢긴다. 저 전쟁 깃발을 언제까지 더 바라보고 있어야 하는가? 저 나팔 소리를 언제까지 더 듣고 있어야만 하는가? 나의 백성은 참으로 어리석구나. 그들은 나를 알지 못한다. 그들은 모두 어리석은 자식들이요 전혀 깨달을 줄 모르는 자식들이다. 악한 일을 하는 데에는 슬기로우면서도 좋은 일을 할 줄 모른다. 땅을 바라보니 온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다. 하늘에도 빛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산들을 바라보니 모든 산이 진동하고 모든 언덕이 요동한다. 아무리 둘러보아도 사람 하나 없으며 하늘을 나는 새도 모두 날아가고 없다. 둘러보니 옥토마다 황무지가 되고 이 땅의 모든 성읍이 주님 앞에서 주님의 진노 앞에서 허물어졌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온 땅을 황폐하게는 하여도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겠다. 이 일 때문에 온 땅이 애곡하고 하늘이 어두워질 것이다. 나 주가 말하였으니 마음을 바꾸지 않고 취소하지 않겠다. 기병들과 활 쏘는 군인들의 함성에 성읍마다 사람들이 도망하여 숲속에 숨고 바위 위로 기어 올라간다. 이렇게 모두 성읍을 버리고 떠나니 성읍에는 주민이 한 사람도 없다. 그런데 너 예루살렘아, 네가 망하였는데도 네가 화려한 옷을 입고 금패물로 몸단장을 하고 눈화장을 짙게 하다니 도대체 어찌 된 셈이냐. 너의 화장이 모두 헛일이 될 것이다. 너의 연인들은 너를 경멸한다. 그들은 오직 너를 죽이려고만 한다. 나는 해산하는 여인의 진통소리를 이미 들었다. 첫 아이를 낳는 여인처럼 신음하는 소리, 딸 시온이 몸부림치는 소리다. 딸 시온이 손을 휘저으며 신음하는 소리다. 이제 나는 망하였구나. 그들이 나를 죽이려고 달려든다 하는구나.
일반적인 사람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훈련하면 다 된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아무리 훈련해도 특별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은 생각하지도 못하고 혹 생각했을지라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일들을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이들을 우리는 선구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또 선지자로 불리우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더 예민하게 듣기 때문입니다. 만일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면 선지자라는 호칭도 따로 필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운 상황, 다른 이의 아픔을 보고 공감하는 이들도 흔치 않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이들은 더욱 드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마음이 아프고 답답하다고 고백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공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에 이어서 유다의 멸망이 임박한 상황을 바라보며 안타까움에 몸부림을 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어리석고 미련하며 악을 행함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함에는 무지하다고 질책하십니다. 심지어 멸망이 임박하여서 그 백성들이 어디로 도망칠 곳도 없는 상황에 있음에도 예루살렘에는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과 눈화장으로 단장하는 이들이 있기에 그들이 곧 멸망당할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무시하고 여전히 미련하여 악한 일을 행하고 미련하게 치장하는 일에 열중하고 있을 때에 오직 예레미야 홀로 슬프고 아프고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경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듣지 않고 눈과 귀를 가리고 살아가는 당시의 상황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과 유다 왕국이 멸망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소돔과 고모라에서 의인 열 명을 찾으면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지만 그 결국 그 성은 멸망했습니다. 악인이 성 안에 가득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의인 열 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를 향해 주의 뜻을 선포하는 우리도 마음이 아프고 답답함을 느끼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못지않게 안타까움에 몸부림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 아픔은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는 몇 달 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예레미야의 마음을 느끼고 함께 울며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기록할 때에는 홀로 슬퍼하고 아파했지만 지금 우리는 함께 아파하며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파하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의인 열 명과 같은 수를 채움으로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이 미루어지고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역사를 일으킬 수 있을 것입니다.